저에게 워리커란 망원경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항상 제 스스로 우물안 개구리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우물이라는 한계를 쉽게 벗어날 수 없었는데 워리커 모임을 통해서 세상이 얼마나 넓고 다양한 생각과 사람들이 있는지 좀 많이 깨닫게 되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나에게 워리커란 리프레시입니다. 저에게 굉장히 환기를 시켜주는 시간이었고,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많이 못 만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고, 저 외에 다른 리더들을 만날 기회가 없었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됐고 환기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
저한테 워리커는 위로와 도전이 좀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내가 모르는 곳에서 또 상대방도 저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청년들이 이렇게 많고 함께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구나라는 좀 위로와 내가 더 열심히 하나님 더 사랑하고 싶다, 그런 도전이 많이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나에게 워리커란 질문 창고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매주 워리커를 진행하면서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질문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또 조성민 간사님한테서 오는 질문들이 되게 신선하고 좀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헉, 이런 질문도 할 수 있구나. 매주 답을 찾아가지만 또 질문에 질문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냥 질문 창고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정의를 내려봤어요.
번아웃이 왜 많이 자주 찾아왔는지에 대해서 좀 알게 되었고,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고, 실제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영적으로 채워지는 경험을 해서 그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 좋았습니다.
삶의 예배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가 굉장히 저에게 크게 와닿았고 더 도전이 되는 주제였어요. 그 주제를 놓고 이제 준비하면서 생각하는 시간 동안 정말 되게 어렵지만 꼭 해야 될 고민을 지금 하고 있구나, 이런 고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일이구나 하면서 되게 고민하게 됐었고,
우리가 나눔 후에 그 찬양했던 그 시간들은 진짜 잊지 못할 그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항상 리더로서 앞에 나가 있기만 했던 그런 모습들이 많았는데 또 그 속에서 예배자로서 또 나눔의 또 일원으로서 함께 찬양했던 부분은 정말 <laughs> 앞으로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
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랑 같은 그런 걱정들을 하고 있지만 또 여러 가지 방법들로 헤쳐나가는 그런 인도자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힘을 얻었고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 인도자로서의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.
예배를 준비하는 그 마음가짐, 그리고 예배를 정말 오랜만에 설레는 마음으로 갔던
우리 모두가 좀 하나님께서 부르신 worship 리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모든 사역이 하나님과 나의 그런 관계성을 통해서 시작이 되고 이제 흘러간다는 거를 절대 잊으면 안 되겠다는 것을 다시 이제 좀 마음에 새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.
다음 세대를 잘 양성한 리더가 좋은 리더라는 것이 크게 다가왔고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이 좀 더 커진 것 같습니다.
예배 인도자로서 고민이 있는데 그 고민을 좀 나누고 싶은 사람, 나누고 이제 같은 예배 인도자들의 의견이 그런 생각들이 궁금한 사람들한테 정말 추천을 해주고 싶어요.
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냥 모든 worship 리더들한테 모두 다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
다른 교회 리더들은 어떻게 섬기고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, 그리고 내가 이렇게 힘든데 꼭 해야 될까라고 이제 갈등 가운데 계신 분들이 꼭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
각자가 개인 생각하는 예배에 대한 의미와 또 내가 지금 어떻게 사역을 하고 있고 어떻게 예배를 섬기고 있는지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worship 리더, 예배 인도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다 하셨으면 정말 좋겠고.
모든 worship 리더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좀 질문이 있는데 답을 찾지 못하고 있는 worship 리더들에게는 더 추천을 하고 싶어요.